찬송가 490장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490장입니다. 주여 지난 밤 내 꿈에 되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항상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뛰는 장차 그 은혜 받을 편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 배우리라. 세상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 배우리라.
3절 한 번 더 드립니다.
세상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 배우리라.
아멘. 성경 말씀은 로마서 16장 21절 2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16장 21절 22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루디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아멘.
아멘. 로마서 16장에 보면 이 문안하는 그런 이름들이 많이 나옵니다. 앞에도 26분의 로마교회 성도님들, 사도 바울이 이름을 알고 있는 분들 이름 한 사람 한 사람을 이렇게 거론을 하면서 그 중에는 이제 직접 연관을 맺어서 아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이고 또 그냥 듣기만 해서 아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그렇게 하는데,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이름을 거론을 하고 문안을 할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하나님의 일은 서로 동역하면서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교회 이 신약 성경에 가장 발달된 교회의 모습의 표현이 뭐예요? 이게 우리 몸이다 말이에요. 구약은 건물로 비유를 했어요. 건물도 마찬가지죠. 건물도 동떨어질 수가 없잖아요. 그죠? 벽돌 한 장이 이 건물에서 떨어져 나가서는 건물의 일부가 될 수가 없어요. 다 지붕, 서까래, 벽돌 다 이게 서로 연결된 것처럼 교회, 성도를 말하는 거죠. 교회는 사람의 몸과 그 몸을 이루고 있는 지체와 같아. 이게 가장 발전된 교회. 전부 다 연결되어 있다. 참 이게 놀라운 거죠. 그래서 그 연결되어 있는 그 교회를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더 깊이 보면 볼수록 사실은 교회 안에 녹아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모두가 동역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것이다. 그래서 고린도전서의 끝부분에 보면 그 고린도 교회를 향한 권면의 말씀이 세 가지 주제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믿음이 자라야 한다. 세워진 지 3년밖에 안 된 교회예요. 그 다음에 하나는 사랑으로 행해야 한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뭐냐면은 열심히 수고하는 일꾼들을 박수 쳐주고 위로해주고 그들을 격려해주고 알아줘야 된다.
아멘.
이 부분도 제가 목회하면서 보니까 참 중요해요. 열심히 하는 사람을 계속 이렇게 열심히 할 수 있게끔 박수 쳐줘야 돼. 그런데 실제 교회 환경에서 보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열심히 일하는 사람을 박수 치는 게 아니고 이상하게 가서 뒤에서 발목을 잡고 그 사람이 가서 열심히 일하고자 하는 그 의욕을 찬물을 갖다가 끼얹어 가지고 일하기 싫게끔 만드는 그런 일들이 너무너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거예요. 목회 현장에서 보면. 안 그런 것 같지만 그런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우리 비단 교회만 그런 것이 아니고 바깥의 사회도 비슷한 것 같아요. 누가 잘하려 하고 열심히 하려고 하면은 서로 가서 견제하고 그 사람이 어떤 그 직책을 맡아서 그걸 충실히 이행을 하려고 하면은 참 거기다 갖다 재를 뿌리고 찬물을 끼얹어서 못하게 하는. 근데 우리가 이제 믿음이 자란다는 것은 뭐냐면은 그 거시적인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을 보고, 여러분 우리가 참 그렇잖아요. 객관적으로 누군가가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면 그 얼마나 박수 쳐주고 위로해줘야 될 일이 아니냐는 거예요. 그죠? 아멘을 안 한다. 오늘 새벽에 집에 가기에는 틀렸네. <laughs> 네, 동역, 서로 이렇게 동역.
아멘.
그렇습니다. 로마 교회 일꾼들 명단이 많이 나오지만 다 서로 서로 동역하는 거죠. 우리 하늘뜻 교회도 다 동역하는 동역자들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교회는 동역자라고 하지만 세상은 동업자라고 그래요. 같이 돈을 투자해가지고 지금 같이 야채 가게를 하면은 같이 살아나가야 되는 거야. 그죠? 동업이 얼마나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이제 로마 교회 동역자들을 쭉 문안 인사를 하고 21절에 와서는 사도 바울이 바울과 함께 있는 동역자들을 또 소개해요. 21절 보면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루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바울의 동역자들입니다. 디모데는 바울의 제자와 같은 그런 사람이고, 나의 친척 루기오와, 성경에 있는 친척은 친척일 수도 있고 동족일 수도 있고, 아무튼 이 루기오는 누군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야손은 데살로니가 교회 출신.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2차 전도여행 때 복음을 전할 때 거기에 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지금 이제 고린도에서 편지를 쓰니까 그리스 반도 사람들이 지금 모여 있었나 봐요. 그 이름을 거론을 하고, 소시바더는 베레아 사람이었고, 이제 이 소시바더는 지금 고린도에서 로마서를 발송을 하고 지금 구제헌금을 모금해가지고 예루살렘으로 와서 전달을 하고 체포가 될 때 그 구제헌금을 전달하던 헌금 전달책 3인 중에 한 사람입니다. 베레아 교회 출신이에요. 이제 성경에 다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동역자들을 소개하고, 서로 다 동역자예요. 그죠? 로마 교회를 형성하고 있는 사람들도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고, 우리 하늘뜻 교회를 형성하고 있는 우리도 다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예요.
아멘. 아멘.
제가 편지를 쓰면은 우리 교회 배장로님, 안장로님, 김권사님, 김혜영 집사님, 또 우리 이금자 권사님 오늘 새벽 예배 나와서 같이 새벽 기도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문안 인사를 드린단 말이에요. 다 동역자야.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22절에 가면 이 로마서를 대필한 대필자가 나옵니다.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아멘.
그러니까 지금 이 바울 사도, 왜 이 바울 사도는 학식이 깊은 사람이잖아요. 지금 우리로 비유하면은 하버드 대학 졸업생으로 그렇게 비유를 해요. 엄청나게 학식이 깊은 사람인데 왜 자기가 편지를 쓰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대필을 시켰을까? 이제 거기에 여러 가지 추측이 있지만 그 갈라디아서에 보면은 시간이 많이, 갈라디아서에 보면 갈라디아에 이런 내용이 나와요. 비하인드 스토리. 갈라디아 할 때 했는데 여기서 1차 선교 여행 때 요 버가 이 지역에서 복음을 전도하고 도시는 어느 쪽으로 발달했냐면은 이 해안을 끼고 도시가 발달하는데 굳이 어디로 들어갔냐면은 이 고산 내륙 지방으로 들어가서 여기에 전도해요. 여기가 갈라디아 지역이에요. 그래서 갈라디아 사람들 나 못 만날 뻔했는데 만날 수 있는 것은 내 육체의 연약함 때문에 내가 할 수 없이 고산 지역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그렇게 설립이 된 지역의 교회가 갈라디아 교회입니다. 이제 이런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그런 걸 이제 막 추적을 하면서 이제 신학자들이 뭘 찾아냈냐면은 이 습한 해안 지역에는 이질, 말라리아, 그리고 거기에서 합병으로 오는 이 눈병, 옵달미아라는 눈병. 그래서 아마 바울 사도가 거기에서 이질과 고온 다습 지역에서 말라리아 눈병에 시달리면서 서늘한 횡계, 진부, 태백 이쪽 내륙으로 들어가서 전도를 하면서 거기가 갈라디아. 이 갈라디아서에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로마서를 지금 이렇게 대필할, 기록할 이 당시는 그 이후에 바울 사도의 성전은 겨우 이제 사물만 어느 정도 분별할 정도의 아마 이 시력을 가지고 있었을 것이다. 저는 지금 눈 1.2, 1.5 잘 보인단 말이에요. 그런데 와, 이 안경 없으면은 한 가지 못하는 게 있는데 뭐냐면은 글을 못 봐요. 이게 안 보여요. 장로님 안경 안 쓰시는데 다 보이나요, 성경이?
아시는 분입니다.
아, 부럽네. 그래서 며칠 전에 제가 새벽에 나오면서 이제 <clears throat> 깜빡이죠. 새벽에 잠 딱 깨면은 제가 하는 일이 핸드폰 챙기고 안경 해가지고 두 개 딱 놓고, 그리고 이제 세수하고 주머니 넣고 나오는데 설교 원고 들고 핸드폰하고 이 안경을 안 들고 온 거예요. 촬영 못한 날이 하루가 있어요. 안 들고 온. 이 안경 없으면 큰일 나잖아요. 하나도 안 보이니까.
그럴 때를 대비해서 제가 사무실에 안경을 하나를 놓고 다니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눈이 안 보이니까 그래서 그렇게 안질로 추정을 하고 눈이 안 보이니까 글을 쓸 수 없으니까 이제 대필자를 해서 이제 불러주고 쓰고. 이 장면에 와서 지금 뭘 대필하는 거예요? 로마 교회 교인들 이름을 쭉 부르면서 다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소중한 지체요 동역자입니다. 문안하라, 문안하라 하고 지금 나와 함께하는 이 소중한 동역자들도 있습니다. 문안하고 그 다음에 22절에 뭐 하는 거예요? 야, 대필하고 있는 더디오 너도 문안해. 그래서 지금 이 쓰는 대필자가 자기 이름으로 문안을 거기다 집어넣어 놓은 거예요. 그게 22절입니다. 이 편지를 21절까지는 바울 사도가 불러준 거고 22절은 야, 너도 문안 인사해. 그러니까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아멘.
한자를 딱 집어넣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여기까지 보고 같이 한번 기도할 때, 아우, 시간이 참 너무 빨리 가요. 오늘 3월 7일 벌써 또 한 주가 다 지나가고 주말이 왔는데, 우리가 나이가, 제가 지금 보니까 4월 24일인가가 우리 교회 부임하고 위임받은 지, 부임한 지는 20년이고 저기 1년을 부목으로 동역사를 했기 때문에 위임받은 지는 19주년. 내년 이맘때가 되면은 우리 교회 원로 목사의 자격을 노회로부터, 교회로부터 얻을 수가 있어요. 시간 빨리 가죠. 이제 은퇴하면 원로 목사입니다. 웃을 일이 아니에요. 금방 70 넘어가고 금방 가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우리가 할 만큼 했잖아, 그죠? 할 만큼 했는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마음 깊이 한번 새겨봐야 될 것은 뭐냐면은 정말 이제는 지체와 동역의 의식을 가지고 이 거시적인 관점으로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바라보면서 그렇게 마지막 남은 우리 생애는 이 하나님 나라를 함께 동역하면서 아름답게 세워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절대 거기에 거치는 자가 되면 안 돼요. 같이 동역하고. 몰랐을 때는 우리가 몰라서 그러는데, 젊었을 때는 또 젊은 혈기에 그러는데, 이제는 은퇴의 나이가 되어가고 은퇴보다 하나님 앞에 갈 나이도 점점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이 주제를 우리가 마음에 품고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또 얼마나 귀한 시간인 줄 모릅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함께 소중한 동역자들과 함께 새벽 제단을 쌓으면서 새벽으로 기도하고 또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이 한층 더 성숙을 하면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리스도의 몸을 볼 수 있는 그 눈을 가지고 우리 모두가 다 한 몸을 이루고 있는 지체의 동역자, 동업자라는 것을 깊이 절감을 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세워갈 수 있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귀하고 복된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감사합니다. 시간은 쏜살같이 지나가지만 그 시간 가운데서 하나님을 알고 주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가슴으로 품고 나갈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여 주여 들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이 시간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